여러분의 지금까지 살아온 생애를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어떻게 정의를 하시겠어요? 좀 막연하지만은 내가 살아온 생애는 이렇게 이렇습니다는 어떤 사랑이에요? 아니면 믿음이에요? 기도예요? 아니면 선교예요? 아니면 실패예요? 성공이에요? <laughs> 무엇이에요? 사도 바울은 순교를 앞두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서신서 디모데후서를 쓰면서 그는 이 차 투옥 기간이 있었죠. 자기 일생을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 내 일생은 이렇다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자기 일생에 대하여 이제 이제 곧 사도 바울은 자신이 순교할 것을 알았습니다. 하고서 자기의 살아온 생애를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내 생애는 이랬어 하면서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맨 앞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그는 그의 일생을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일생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가 무슨 군인이었어요? 그가 무슨 그 시대 검투사였어요? <laughs> 그건 아닌데요. 아, 근데 그는, 근데 그는 자신의 삶을 단정지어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싸우는 일생을 살아왔다고. 하지만은 이것이 다른 싸움이 아니라 선한 싸움이었다고 그는 그렇게 자신을 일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애는 어떠한가요? 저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저의 생애를 되돌아봤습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사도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는, 싸움은 그 자체가 치열하잖아요. 싸움 자체가 죽고 사는 문제를 다루잖아요. 근데 저는 야, 현찮아서 제가 그렇게 못 살아왔음을 제가 이렇게 탓을 하기는 제 성격 탓으로요. 제가 이렇게 좀 현찮아가지고 모질질 못하고 이렇게 단호하지 못하고 늘 현찮아서 싸워야 될 때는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데 주의 백성들에게는 선하게 늘 넓은 마음으로 대하지만은 정말 우리가 싸워야 될 때는 어 제가 이렇게 야 치열하게 싸우는 게 한 가지 있네요. 탁구 칠 때. <laughs> 야, 제가 야 정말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싸워야 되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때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일 차 투옥 기간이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가 옥중서신 가운데 하나죠. 그는 사슬에 매인 죄수였습니다. 죄수였어요. 그렇지만은 야, 십구 절에 보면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지금 옥중에 매여 있는데 불편한 게 한두 가지겠어요. 뭐 그렇게 야, 그 시대에 죄수들을 점잖게 대했겠어요. 거칠게 대했겠죠. 거친 말로 욕도 하고 모욕도 하고 침도 뱉고 구타도 하고 고문도 하고, 참 밥 먹는 것이 제대로 먹겠어요? 잠자리가 편하겠어요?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그런 냉난방이 제대로 됐겠어요? 불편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을 겁니다. 더욱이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의 심정을, 여기 아마 감옥 가본 분들이 아마 없을 것 같아서 못 느끼겠지만은 사도 바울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근데 놀랍게도 사도 바울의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정말 나를 위해 기도할 때 빨리 좀 이렇게 석방되게 해주십시오. 야, 그렇게 아, 좀 이렇게 잠자리가 좀 편한 곳으로 옮기게 좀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뭐 그렇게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북한에도 이렇게 야, 이제 또 한 분이 연변과기대 교수님이셨고 또 평양과기대에서 가르치셨던 야, 김상덕 우리 야, 교수님 선교사님이 또 야, 요번에, 요번에 또 체포됐습니다. 야, 야, 우리 교회 사촌 동생이 우리 교회에 또 계셔요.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토론토의 큰 빛교회 우리 목사님처럼 제가 어디 뭐 북한이나 제가 감옥에 갇혔다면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실래요? 손원배 목사 빨리 석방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겠죠. 제 예상에도 그럴 것 같은데요.
그렇게 기도하시겠죠, 당연히. 그냥요, 지금보다 아마 모이시는 숫자가 한 야, 대여섯 배, 열 배 이상 많이 모이셔가지고 우리 손 목사님 빨리 빨리 석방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시겠죠. 근데 사도 바울의 기도, 간구하는 이 기도 제목은 그것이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렇게 평범하게 생각이 쉽지만은, 저도 뭐 감옥에 갇히면 아, 빨리 좀 석방해서 좀 강단에 서서 설교도 하게 해주시고 좀 예, 여러분도 뵙게 만날 수 있게 그렇게 좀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제 기도대로 <laughs> 좀 아마 그러겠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여기 보면은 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이, 사신은 영어 표현 그대로 ambassador입니다. 대사예요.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사슬에 매인 대사입니다. 그는 죄수라는 그런 입장에서 그는 결코 주눅들지 않았어요. 그는 당당했습니다. 그가 거기 갇힌 것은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파하게 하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이 있어서요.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대사로 감옥에 파송된, 비록 사슬에 매여 있지만은 그는 그가 참 아그리파 왕 앞에서, 베스도 총독 앞에서, 참 그들 앞에서 그가 외쳤던 것처럼 내가 이 사슬에 매인 것 외에는 다 당신들이 당신들이 참 분봉 왕이고 참 로마제국의 총독이고 화려한 그런 옷들을 입고 화치 사치스럽게 생활들 하지만은 이 사슬에 매인 것 요거 하나만 빼고 다른 모든 것은 당신이 다 나와 같이 되길 원한다는 사도 바울의 담대함이 여기에 담겨 있죠. 그는 다른 기도 제목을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전사로서 그는 담대하게 내가 입을 벌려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입을 열어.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입을 여셔야 돼요. 내 입을 열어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사도 바울이 부탁한 기도 제목이 그것이 기도 제목이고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는 이 땅에서의 그의 삶에 대하여 이 땅에서 편하게 발 쭉 뻗고 참 편안하게 그렇게 좋은 음식 먹으면서 그렇게 안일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의, 그의 이 땅에서 삶의 소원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생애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그에게 어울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싸우는, 치열하게 싸우는, 감옥에서도 그는 싸우는, 그러한 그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여기 보면 십팔 절에 모든 예, 기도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하라고, 기도해달라고. 야, 사도 바울은 예, 기도의 중요성을 안 사람입니다. 저희가 교회에서도요, 우리 선교위원회를 통하여 또, 또 목장에서도 많은 선교사님들 돕습니다. 훌륭한 선교사님들이시죠. 우리가 훌륭한 선교사님들 이렇게, 이렇게 평가하는 그런 기준 가운데 하나가 기도 부탁입니다. 기도 부탁을 하시지 않는 선교사님은, 야, 우리는 일단은 기도의 중요성을 잘 모르는 분들이고 선교가 무엇인지 잘 모르는 분으로 우리는 평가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야, 그 초대 교회 백전노장의 선교사입니다. 일 차 선교여행을 하고요, 이 차 선교여행을 하고요, 삼 차 선교여행을 하고 또 로마에 끌려가서 야, 그곳에서 사 차 선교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야, 야, 이, 야, 그의 남은 생애까지 그는 마지막까지 그의 모든 생애를 다 전제 관제처럼 부어드릴까지 그는 선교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는 선교에 있어서 기도의 중요성을 안 분입니다. 기도 없이는 그는 무기력하다는, 아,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 가지면 되지, 아니에요. 거기에 성령 안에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는 이 기도가 없이는 결코 선교가 참, 야, 그것이 기도 없이는 무기력할 수밖에 없음을, 거기에 기도의 기름이 부어져야 활활 선교가 타오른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목사인데요, 저도 기도의 중요성을 잘 몰랐던 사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제 목회 초기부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기도를 자꾸 시키셨어요. 자꾸 기도의 중요성을 모르는 저를 자꾸 기도를 시키시니까 할 수 없이 안전히 있었는데 참 많은 시간을 졸았습니다. 졸고 시계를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또 보면 십 분 가고 또 보면 오 분 가고 한참 갔다 싶어서 또 보면 십오 분 가고요. 어느 날 이렇게 딱 보니까 여덟 시더라고요. 새벽 예배 끝나고. 너무나 좋았죠. 사실은 전기 아니고 잤어요. 그래서 <laughs> 보니까 야, 여덟 시예요. 제가 이렇게 야, 여덟 시가 어쨌든 야, 뭐 졸았거나 잤거나 기도했거나 여덟 시가 되어서 제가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러던 제가 이제 어느덧 여기까지 왔는데요. 지난 야, 어제네요. 어제도 기도하러 갔다 왔는데 야, 이제 다음 달 유월이 되면 만 팔 년 동안 우리 목사님들이 만 팔 년 동안 매주 화요일 한 시마다 뉴 라이프 교회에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세요. 우리 목사님들 신통하시죠? <laughs> 자랑스러우시죠? 야, 근데 제가 목사니까요. 목사님들 형을 좀 보면 목사님들이 밥 먹는 자리엔 잘 오시는데 기도 자리 잘 안 오세요. 그냥 사실입니다. <laughs> 제가, 제가, 제가 그랬었으니까, 제가 그랬었으니까. 뭐 탁구치러 모이시라 그러면 잘 모이시는데, 야, 기도하는 자리에는 안 모이세요. 근데 매주 화요일 날 우리 목사님들 모일 때는 기도만 하고 흩어지거든요. 밥도 안 먹고 탁구도 안 치고요. 그 아들 안 오세요. 한두 번 오셨다가는 또 안 오세요. 그래서 어제도 네 분이 모여서 함께 우리 몽골교회 우리 오기 목사님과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 세 분이 함께 한 시간 동안 기도하고 또 헤어졌는데, 저도 기도 중요성을 잘 몰랐었어요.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거죠. 여러분들도 기도 중요성에 대해서요. 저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아, 하나님 바빠 죽겠는데, 제가 목회 초기에는 뭐 십몇 년 동안은 일주일에 보통 설교를 열 몇 번씩 했습니다. 야, 뭐 좀 얘기 안 드려도 되겠죠. <laughs> 새벽 예배 설교 여섯 번에, <laughs> 주일 설교, 뭐 주일 설교도 예, 많이 드릴 때 다섯 번 예배를 드리고, 물론 설교 한 편 쓰면 그때는 됐으니까. 거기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뭐 목장에는 금요 예배, 그리고 야, 목장하면 이제 금요 예배는 없어졌지만은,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신방 예배 전부에다가 개업 예배, 돌 예배, 결혼 예배, 장례 예배, 뭐 모든 예배들 전부 제가 했으니까요. 하나님 아시죠? 제가 기도할 시간 없는 거. <laughs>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 비효율적인 시간 낭비로 생각이 됐어요. 아, 이 시간에 성도님들 좀 더 돌보고, 이 시간에 좀 아껴가지고 설교 준비도 좀 하고, 그럼 결과가 남잖아요. 기도는 하고 해도 해도 결과가 안 보이는 것 같은.
그런데 이것은 제가 신앙적으로 미성숙했기 때문에 몰라서 그런 것이죠. 기도만큼 결과가 확실한 것은 이 세상에 없어요. 기도에 대하여 아시다시피 왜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가? 왜 기도 그렇게 중요한가? 십이 절에 보면, 십이 절에 보면 우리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한 것이 아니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영적 전쟁은 십일 절에 보면 마귀의, 마귀가 야, 야, 최고 두목이죠. 마귀 사탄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 씨름은 혈과 육을, 혈과 육을 가진 사람이 상대가 아니요. 야, 통치자들, 이 마귀를 추종하는 야, 야, 이 악의 세력의 계급들입니다. 통치자들, 권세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 아, 악의 영들, 그들을 우리가 상대, 우리의 대적이, 우리의 싸움의 상대가 사람이라면, 야, 우리가 이렇게, 야, 뭐 이렇게, 야, 뭐 여러 가지 뭐 무기도 필요할 거고, 뭐 전략도, 뭐 회의도 해야 될 거고, 야, 뭐 여러 가지 뭐, 야, 야, 것들을 많이 돈도 뭐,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 준비하고 이렇게 싸워야 되겠죠. 그런 모든 것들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야, 사탄을, 야, 이렇게 우리가 대적해서 싸워 이기는 데는 그것들만 가지고는 도저히 싸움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혈과 육을 가진 사람과의 싸움은 그것으로 한번 해볼 만하겠지만은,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되고, 거기에 중요하게 영적 싸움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말씀하면서 야, 중요한, 가장 중요한 것으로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에 대하여, 기도에 대하여 우리에게. 그래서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죠. 복음 전하는 것, 선교하는 것, 뭐 야, 야, 여러 가지 뭐 다 싫어하겠죠. 다 싫어하겠죠. 아주 싫어하겠죠. 하지만 사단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것. 그것은 바로 주의 백성들이 자기들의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싸움에 개입하신 것이기 때문에 사탄이 극도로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 그것은 바로 기도예요.
우리는 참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것, 그래서 어떻게든지 기도하려고 할 때 사단은 야, 어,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훼방을 합니다. 기도하려고 할 때, 기도하려고 할 때 여러 가지 잡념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졸음이 오고 잠이 마음 가운데 이거 해서 무한하는 생각이 들고, 다 이게 사탄이 하는 그런 장난이고 궤계고 사탄이 훼방이에요. 그럴수록 우리는 야, 야, 이 영적 싸움의 이 정체를 파악하고요. 우리가 기도로서, 기도로서 기도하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세요. 야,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